안녕하세요. <laughs> 남편이랑 지금 산부인과 가려고요. 제가 배란 테스트기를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봤을 때 배란일로부터 10일째 되는 날에 얼리 임테기를 했고 두 줄이 떴어요. 조금 연하긴 했지만. 그리고 그 후로 또 9일이 지나서 배란 19일째인데 원포 테스트기로 계속 테스트를 했는데 점점 더 진해지고 있었거든요. 오늘 남편이랑 시간이 맞아가지고 9일 <laughs> 지나서 갑니다. 걱정 반 설렘 반. 네이버 저기 주수 계산 그걸로 봤을 때 지금 5주 4일인가? 하여튼 5주가 지났는데 병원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해줄지 그것도 궁금하고. 이따 다시 카메라 열게요. <laughs> 병원 갔다 왔거든요. 일단은 이렇게 원포 테스트기를 했을 때 조금씩 진해지곤 있었는데 카메라상엔 거의 안 보이겠지만 연하게 있다가 3일 전부터 조금씩 더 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가면은 아기집이 정확하게 보일 줄 알았어요. 그리고 혹시 뭐 옆에 난황도 보이고 뭐 더 나아가서 혹시 심장 소리도 들리는 거 아니야? 막 이랬는데 그 마지막 생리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5주 4일 정도 됐는데 너무 초기라서 어차피 배로 하면 안 보이니까 내진을 하거든요. 질초음파로. 그래서 봤는데 한참 찾으시는데 없는 거예요. <laughs> 아기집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지난달에 원래 주기가 되게 정확했는데 지지난달에 조금 길게 이 생리가 늘어진 적이 있었거든요. 보통 20 며칠 만에 해야 되는데 30 며칠 있다가 했었어요. 근데 그때처럼 배란이 늦어져서 마지막 생리 예정일로 잡았을 때 계산이 안 되는 걸 수도 있다 이러면서 막 엄청 막 설명을 해. <laughs> 되게 진짜 막 안심시키시려고 막 설명을 하시더니 이제 내진하던 걸 멈추고 갑자기 배에 막 젤을 바르더니 배로 또 초음파를 보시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은 위치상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다 하면서 정말 작게 이렇게 보이는 거를 엄청 억지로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확대하셨는데 0.54cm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맞는 것 같다면서, 이거 아기집인 것 같다면서 다음 주에 한번 더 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 주에 다시 가기로 했고, 그러면서 날짜가 예정일이 1월 4일로 나오는데 지금 요 아기집 사이즈로 봤을 때는 근데 12월로 당겨질 수도 있고 이거는 뒤에 아기집 크고 하는 걸 봐야 된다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12월 1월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생님, 지금 임신이 맞는지 아닌지가 중요해요.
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받아왔고 임신 확인서도 써주시더라고요. 바로 3주 정도 걸리니까 빨리 신청하는 게 좋다고, 그 임신 출산 진료비 100만 원 주는 거 그거 빨리 신청하라고 해서 그 신청서도 써주셨고 수첩도 받았어요. 아, 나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너무 확실하지 않은 것 같아서. 근데 지금 증상이 어떻냐면 몸이 열이 올랐다 내렸다 계속 그러거든요. 조금 뭐 엄청 심하게 느껴질 정도는 아닌데 조금 덥기도 하고 배가 엄청 뭉치고 이 간헐적으로 콕콕 쑤시고, 그리고 생리는 안 하는데 생리통처럼 허리도 아파요. 그리고 밤에 원래 화장실 잘 안 가는데 밤에 자꾸 깨서 화장실 가고 말고는 큰 증상은 없긴 한데. 아, 몰라. 모르겠어요. <laughs> 두 줄 나왔을 때도 얼떨떨했는데 지금 이렇게 애매하게 또 얼떨떨하니. 그 사람들이 이거 왜 이거 테스트해서 역전하면 가라고 하는지 이해를 할 것 같긴 한데, 임밍아웃 하려고 이것도 주문했거든요. 임밍아웃 카드. 근데 이름이 없어. 여기 원래 태명 쓰는 건데.
아.
여기 원래 태명 이름, 태명 써야 되는데. 뾰르릉. 엄마 뱃속에 도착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호르몬 때문에 산부인과 방문했을 때 피검사 해놓고 온 거 결과 전화로 들었는데 지금 신지로이드 0.1mg 호르몬 약을 매일 아침마다 먹고 있거든요. 호르몬 수치가 좋다고 하셔가지고 따로 뭐 더 처방받거나 할 필요는 없이 그냥 계속 먹으면 된다고 하셔서 먹다가 중간에 또 한 번씩 검사해보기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, 병원 갔다 와서 다음날 바로 행복카드 이거 신청했거든요. 우편으로 바로 왔어요. 저는 이거 체크카드인 줄 알았는데 신용카드더라고요. 병원에서 3주 정도 걸린다고 빨리 신청하라 그래서 했는데 신청하자마자 3일? 이틀 만에 와가지고 금방 오는 것 같아요. 저는 국민카드로 신청했습니다. 오늘 어버이날 당일이라서 친정 가는 길이에요. 아이고, 병원 갔다 왔는데 5주 4일차 주수 맞게 아기집 크기 잘 커지고 모양도 이쁘다고 자리 잘 잡고 있는 중이라고 하셨고, 난황도 보이고, 그리고 중간에 진짜 미세하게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원래 6주 지나야 심장 소리 들리는데 소리는 못 들어도 지금 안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고, 애기 있다면서 얘기를 하셨고, 오늘 친정 가서 임밍아웃을 하려고요. <laughs> 시댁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카네이션하고 해가지고 할 건데, 진짜 딱 시기적절하게 지난달에 남편 딱 생일 며칠 전에, 진짜 일주일 전에 딱 와줘가지고 남편 생일에도 애기로 선물하고 어버이날에도 애기로 <laughs> 선물하고 <laughs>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효자입니다. 요렇게 요 동그란 게 아기집이고 안에 뭔가 미세하게 뭐가 있어요. 난황하고. 아, 태명은 까꿍입니다. 까꿍. 까꿍. <laughs> 저희가 둘이 막 장난치면서 그렇게 하는데 뭐 어쩌다 까꿍이가 됐어요. 잘 커라. 유고바에서 초음파 앨범 주문했거든요. 까꿍이는 용띠고 이게 자석이네요. 요렇게 까꿍. <laughs> 주스 스티커랑 메모 스티커랑 애기 스티커랑 요렇게 들어있고, 원래 화이트를 하나 주는데 제가 노란색이랑 한 개 더 주문했어요. 이거 화이트 주는지 모르고. <laughs> 아빠.